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이 본격화하면서 국내에 백신을 맞으려는 대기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. 십이일 질병관리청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어제 하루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총 천백 명으로 육 일 연속 천 명대를 유지했습니다. 이는 일요일 기준으로도 역대 최다 수준입니다. 특히 이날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연령층에 대한 모더나 백신 사전 예약은 시작된 지 하루 만에 일시 중단됐습니다. 이달 확보된 백신 물량 전부가 소진됐기 때문입니다. 당초 방역당국은 오는 십칠일까지 사전 예약을 진행할 계획이었습니다. 이에 따라 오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로 예정된 사전 예약도 일시 중단됐습니다. 한편 모더나 백신은 현재까지 총 팔십육만 이천 회분이 도입됐으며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접종 대상자는 총 삼백오십이만 사천 명입니다. 뉴스토마토 조용훈입니다.